야! 짠! 더워, 붙지 마.
나도 더워. 선풍기 좀 같이 쐬자.
그러길래 왜 선풍기 망가뜨리냐?
에어컨은 누가 고장냈더라? 켰다 껐다 켰다 껐다 날개 위로 올렸다 아래로 내렸다 고장낸 사람 누구지?
아니 뭐 그래서 내일 응? 수리기사님 오시기로 했거든?
심술쟁이 아이스크림이나 먹어야지.
어? 안 돼! 너 엄마가 아이스크림 먹지 말라고 했잖아. 여기에 설탕이 얼마나 많이 들었는데 각설탕 6개가 들었다고. 얼마 전에 치과 갔다 왔지? 치과의 선생님이 뭐래?
단 거 먹지 말라고. 근데 이건 과일 아이스크림인데?
이게 과일처럼 보이지만 여기 안에는 향기랑 색소가 들어있어. 아니야.
알았어. 그럼 음료수나 마셔야지.
안 돼! 이런 음료수에도 설탕이 이따만큼 들었다니까. 너 여기 충치 생긴다?
에어컨도 안 되고 선풍기도 안 되고 더운데 어떡하란 말이야.
그러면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달라고 하면 되지.
누구한테?
바로 짱이님한테. 어서 오세요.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짱 시원시원한 아이스크림 가게입니다. 무슨 일이세요?
방금 운동을 하고 와서요. 수분 보충할 수 있는 과일 아이스크림이면 좋겠어요.
수분 보충이요. 일단 수분 보충도 할 수 있고 비타민 A, 비타민 C, 그리고 철, 칼륨까지 풍부한 수박 아이스크림입니다.
좋아요. 빨리 만들어주세요.
근데 여기 아이스크림 가게는 본인이 직접 나오셔야 돼요.
네?
자, 가서 나오시죠.
어? 아. 자. 자. 아.
우와, 우와, 야, 야, 짠! 준비 완료.
뚜껑을 다.
뚜껑을 그렇지, 닫고 여기 안에다 부어주시고, 자, 여기다가 뚜껑을 씌워주세요. 자, 이제 올려볼까?
여기서 3초를 기다려볼까? 자, 1, 2, 3! 짠! 오! 짠! 수박바 완성! 수박바 맛을 봐볼까? 자, 여기요, 손님. 맛이 어떠세요, 손님?
맛있어요. 아이스크림 먹으면 배도 살살 아프고 입술도 파래지고 안 좋았는데 좋아요. 근데 더 단 아이스크림은 없어요?
수박보다 더 단 아이스크림이요? 일단 요 맛은 어떤데요?
달긴 단데 그렇게 달진 않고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너 수박보다 단 과일을 생각해봐야겠어. 아, 생각났어요.
뭔데요?
바로바로 포도 아이스크림! 이 포도 아이스크림은 당도 충분히 많고 피를 맑게 해줘서 피로 회복에도 완전 좋아요. 어때요, 포도 아이스크림?
좋아요.
그러면은 나가서 포도를 나오세요.
네. 어? 저기 있다. 포도 가지고 왔어요.
와, 좋은 포도로 잘 가져왔네. 얍, 완성! <laughs> 이렇게 분리된 포도들을 요 안에 넣어볼까요? 자, 넣고, 자, 자, 다 갈렸다. 포도 아이스크림 갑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자, 우리 갖다 넣어볼까요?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열어볼까? 오, 슉! 와! 짠! 자, 포도 아이스크림의 맛은?
더 건강해진 느낌이에요. 엄청 맛있어요.
그쵸?
요즘 더워서 자꾸 깨요. 푹 자고 싶은데 그런 아이스크림도 있어요?
잠을 푹 잘 수 있게 도와주는 둥글둥글 귀엽고 빨간색 체리!
짜잔! 체리를 따왔어요.
이걸 나왔다고? 솔직히 말해봐요.
사왔어요.
<laughs> 솔직하게 말했으니까 이번만은 봐줄게요.
네.
이렇게 넣고 갈아줄게.
너무 좋아요.
짠! 뚜껑 닫아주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응? 어떡하죠?
퍼먹으면 안 돼요?
그러면 이거를 샤베트 형식으로 자, 나와라. 슝! 어때요?
진짜 달고 맛있어요.
혹시 체리 아이스크림 말고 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저는 참외도 좋아하는데 참외 아이스크림은 없어요?
참외요? 마침 딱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진짜요?
자, 먹어봐요.
우와, 맛있겠다.
이번 신상 아이스크림이라고요. <gasps> 얼마나 맛있을까? 근데 사실 나도 맛을 안 봤어 아직. 근데 맛있을 거야.
참외는 그냥 잘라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씨 때문에 맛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아, 야심차게 준비했는데.
아, 근데 배가 아파요. 화장실!
많이 아파요? 괜찮아?
아니에요.
아무리 맛있고 건강하다 해도 찬 거 많이 먹으면 안 되나 봐요. 우리 꾸르잼 친구들도 조심!